중간에 부셔버려라는 구호가 나옵니다.
윤석열이 돌아온다.
다시 일어나서 따라해주세요.
폭풍이 몰아친다.
다 일어나세요.
불길이 타오른다. 대한민국 승리한다.
다 같이
조작된 국회
부셔버려!
편향된 언론
부셔버려!
가짜 재판관 부셔버려. 선관위 부정
부셔버려!
조폭민노총 부셔버려. 종북 주사파 부셔버려. 중국 공산당
부셔버려!
간첩 새끼들
부셔버려! 탄핵 기각! 탄핵 무효! 탄핵 기각!
윤석열이 돌아온다. 폭풍이 몰아친다. 불길이 타오른다.
자, 다 같이 크게!
조작된 국회
부셔버려!
편향된 언론 부셔버려. 가짜 재판관 부셔버려.
더 크게!
부셔버려. 조폭민노총 부셔버려. 종북 주사파
부셔버려!
중국 공산당 부셔버려. 간첩 새끼들 부셔버려.
탄핵 기각! 탄핵 무효!
김정은 개새끼,
다 같이!
시진핑 개새끼, 북한은 주적.
이걸 왜 못해!
조작된 국회 부셔버려. 편향된 언론
부셔버려!
가짜 재판관 부셔버려. 중국 공산당 부셔버려. 간첩 새끼들
부셔버려!
조작된 국회 부셔버려. 편향된 언론 부셔버려. 가짜 재판관 부셔버려. 선관위 부정
부셔버려!
조폭민노총
부셔버려!
종북 주사파 부셔버려. 중국 공산당 부셔버려. 간첩 새끼들 부셔버려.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다들 정신 차리세요. 지치면 안 됩니다. 하나 더 남았습니다. 이것도 큰 소리로 해주세요.
다 일어나세요!
불법 탄압, 불법 수사, 후폭풍 감당할 수 있겠냐? 자유를 지키자, 윤석열 지키자, 탄핵 반대 함께 외치자.
다 같이!
탄핵 반대 탄핵 기각 탄핵 무효 불법 탄핵.
탄핵! 반대! 탄핵! 기각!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정의를 외치자. 문재인 깜빵, 국민이 심판한다. 거짓의 정당은 이제 끝났다. 집주당 해체 함께 외치자.
다 같이!
이재명 구속
구속! 구속!
문재인 깜빵
구속! 깜빵! 깜빵!
집주당 해체
깜빵! 해체! 해체!
일거에 척결
해체! 척결! 척결! 척결!
윤석열 지키자, 정의를 세우자, 자유를 향하여 진실을 밝히자. 윤석열 화이팅, 함께 나아가리라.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자. 탄핵 반대 탄핵 기각 탄핵 무효 불법 탄핵.
탄핵! 반대! 탄핵! 기각! 탄핵! 무효!
이재명 구속
구속! 구속! 구속!
문재인 깜빵
깜빵! 깜빵! 깜빵!
집주당 해체
해체! 해체!
일거에 척결
해체! 척결! 척결! 척결!
윤석열 지키자, 자유를 외치자, 국민의 함성으로 역사를 쓰자. 윤석열 화이팅, 자유를 지키자, 국민과 함께 역사를 쓴다.
탄핵 기각! 탄핵 무효! 윤석열! 윤석열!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지키자!
지키자!
대한민국 지키자!
지키자!
감사합니다.